안녕하세요. 파산관쟁이 홍현필 변호사입니다. 이번 시간에 이제 판례를 한번 공부해 보겠습니다. 대법원 이천이십 년 구월 이십오일자 이천이십 그 칠삼일 결정이라고 하는데, 채무자 회생 및 파산에 관한 법률 부칙 이천십칠 년 십이월 십이일 날 개정된 제이조 일항 단서에 따른 면책 신청을 불허하는 결정에 대한 불복 방법은 즉시항고다. 삼 조 조문은 이제 부칙 제이조 제일항입니다. 원심 결정은 수원지방법원 결정이요. 개인회생이요. 이 사건을 수원지방법원 합의부에 이송한다. 파기 한송, 파기 이송이죠. 직권으로 판단한다. 채무자 회생법 육백십일 조 제오 항은 이천십칠 년 십이월 십이일 법률제 만 오천백오십팔 호로 개정되면서 변제계획에서 정하는 변제기간은 변제일부터 삼 년을 초과하지 못하도록 규정하고, 이때 이제 중요한 개인회생을 예전에 오 년이었는데 삼 년으로 원칙적으로 삼 년을 초과하지 못하도록 규정한 이 중요한 안이 이제 통과됐죠. 이때 부칙으로. 이 법률 부칙 제이조 일 항은 개정 규정은 시행 후 최초로 신청하는 개인회생 사건부터 적용하되, 개정 규정 시행 전에 변제계획 인가 결정을 받은 채무자가 이 개정 규정 시행일에 이미 변제계획에 따라 삼 년 이상 변제계획을 수행한 경우에는 당사자 신청 또는 직권으로 이해관계의 의견을 들은 후 면책의 결정을 할 수 있다라고 규정하고 있었습니다. 한편 채무자회생법 육백이십칠 조는 면책 여부의 결정과 면책 취소의 결정에 대하여는 즉시 항고를 할 수 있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. 따라서 개정규정 시행 전에 변제계획 인가 결정을 받은 채무자가 개정규정 시행일인 이천이십 년 삼월 이십사일 이전에 변제계획에 따라 삼 년 이상 변제계획을 수행하였음 이유로 면책 신청을 하였으나 법원이 그 신청을 받아들이지 않는 취지 결정을 한 경우 이 결정에 대하여는 <clears throat> 채무자회생법 육백이십칠 조에 따라서 즉시로 항고로 불복할 수 있습니다. 기록에 의하면 다음과 같은 사실을 알 수 있다. 채무자는 이천십육 년 이월 십오일 수원지법 개인회생 신청했습니다. 그리고 이후 유월 이십삼일 개시결정, 네 달 정도 걸리죠. 개시결정하는데. 위 법원은 삼월 십오일 월 변제액 백칠십삼만 원, 변제기간 이천십육 년 팔월 이십일부터 오 년간 육십 개월로 한 변제계약을 인가했습니다. 채무자는 이천이십 년 사월 십일 개정된 채무자회생법 부칙 제이조 일항 단서에 따라 삼 년 이상 변제계획 수행하였음 이유로 면책 신청을 하였습니다. 원심법원은 이천이십 년 유월 십일일 위 신청을 불허한다는 내용 결정을 하였고, 이에 대해 채무자는 즉시 항고장을 제출했는데 원심법원은 이를 특별 항고로 보아 대법원으로 기록을 송부하였습니다. 위 사실관계를 앞, 앞서 본 법리에 비추어 살펴보면 개정규정 시행 이전에 변제계획 인가 결정을 받은 채무자가 개정규정 시행일 이일에 이미 변제계획에 따라 삼 년 이상 변제계획을 수행하였을 이유로 채무자회생법 부칙 제이조 일항 단서에 따라 면책 신청을 하였으나 법원이 이를 불허하는 결정을 하자 이에 불복하여 제기한 사건 항고는 즉시 항고로 보아야 하고, 그 경우 관할법원은 항고법원인 수원지방법원 합의부라고 합니다. 그러므로 이 사건을 관할법원에 이송하기로 하여 관여법관의 대법, 대법관의 일치된 의견으로 주문과 같이 결정한다. 그렇죠? 결국은 즉시항고로 해야 되고, 즉시항고가 아닌 이건 특별항고로 본 원심 결정은 잘못됐다는 얘기죠. 네, 감사합니다.